안녕하세요. 조용한 써니 조니입니다. 잠이 솔솔 오는 에이에스엠알을 할 거예요. 새 필통이에요. 이 필통은 우리 엄마가 오랫동안 쓰시고 제가 물려받은 필통인데요. 한번 두드려 볼게요. 이제 흔들어 볼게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여기에 자가 있네요. 한번 두드려, 두드려 볼게요. 이거는 제 숙제 공책인데요. 한번 재미, 소, 재밌는 소리를 만들어볼게요. 어때요? 예쁘죠? 그림도 함께 감상해보세요. 이거는 슬라임 파츠들인데 가지고 태핑을 해볼 거예요.
이제 이걸 한번 두드리고 긁고 이걸 만져볼 거예요. 이번엔 테이프로 태핑을 해볼 거예요. 이번엔 이걸 두드려 볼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만족하셨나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